매일 묵상의 집 출애굽기 11장 1절에서 10절. 애굽은 이미 망했습니다. 그러기에 바로에게는 이스라엘을 내보내는 것이 상책입니다. 그러나 바로는 그럴 마음이 추호도 없습니다. 이제는 망해도 같이 망하고 죽어도 같이 죽어야 한다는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바로는 지금 극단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이라도 이스라엘을 내보낸다면 하나님은 애굽을 다시 축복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는 언제나 지금이 시작입니다. 말씀을 듣는 지금이 시작이고, 말씀에 순종하는 지금이 시작이고, 말씀을 믿고 말씀과 함께 살아가는 지금이 시작입니다. 말씀은 언제나 우리의 시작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말씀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하나님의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마침내 모세는 가장 심각하고 비장한 표정으로 바로를 다시 찾아갑니다. 그리고 실로 무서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모세가 바로에게 전한 하나님의 말씀은 실로 무섭고 두렵고 공포스러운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죽을 것이라는 예고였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바로의 장자로부터 애굽인의 모든 장자와 심지어 가축의 첫 새끼에 이르기까지 죽을 것이라는 경고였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바로는 지금까지 일어난 재앙들을 돌아보며 즉시 하나님께 잘못을 시인하고 이스라엘을 내보내야 했습니다 그러나 바로는 하나님의 마지막 말씀조차 무시했습니다 곧 하나님의 마지막 기회를 무시한 것입니다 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사람에게 일어나는 마지막 사건이며 인생의 엄중하고 엄숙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죽음은 세상에서 그와 관련한 모든 것의 종료와 종식을 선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의 그의 존재와 시간이 다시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라도 죽음에 대해 진지해야 합니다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는 것이 사람의 생명이며 죽음인 것입니다 애굽에 내린 재앙처럼 병이 들고 가축을 잃고 재물을 잃고 생활이 고통을 당하는 것도 결코 참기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생명을 잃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목숨보다 중한 것이 없고 살아있어 새로운 기회와 희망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생명이야말로 사람이 가장 소중하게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결코 놓쳐서는 안 되는 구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기 때문입니다 죽음으로 끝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영원한 존재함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바로 지금이라는 시간에 하나님의 구원에 응답해야 합니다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하나님의 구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응답과 순종으로 하나님의 구원에 들어가야 합니다 애굽에 내리신 엄중한 하나님의 재앙, 그것은 하나님은 재앙을 즐기시는 분이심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구원에 대해 한치의 양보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사건입니다 탐욕과 방탕과 음란의 신들의 나라 애굽을 천국처럼 여기며 안주하고 사는 주의 백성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시는 하나님의 고함인 것입니다 주님, 주님께는 언제나 지금이 시작입니다. 말씀 안에서 지금이 시작이고, 예수님 안에서 지금이 시작이고, 성령 안에서 지금이 시작입니다. 구원의 시작이고 희망의 시작입니다. 이 시작을 간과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를 속히 소멸시켜 주시고 미얀마를 긍휼히 여기시며 목숨에 대한 위협으로 두려움과 염려와 불안에 떨고 있는 곤궁한 영혼들이 주님 안에서 평안과 소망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권력이 지켜주지 못하는 주님의 백성들을 주님께서 안전함으로 지켜주시옵소서. 지금 구원과 소망을 위한 묵상의 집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